자, 쪼미니까 다시 한번.
쩌미 누구예요?
쪼미니까 다시 한번. 자, 쉬워. 앞, 뒤, 앞, 뒤, 앞, 뒤 세 번 끝났어.
굉장히 이 시간을 위해서 컨디션 관리를 막 조절하시면서 마음껏 편안하게 못 드신 것 같아요. 얼른 할 일을 마무리할 수 있게 시간을 얼른 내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.
그대 고운 내 사랑 5월의 햇살 같은 꿈이여 그댈 기다리며 보내는 날은 왜 이리 더딘지 그대 짊어진 삶의 무게 가늠하지 못해.
자, 매니저 교수님, 이 사람은 회원 간 소통과 화합을 위해 재치 있는 입담과 남다른 위트로 즐거움을 선사하는 한편 본 카페의 발전을 위하여 무결점 부매니저로서 깊은 칼부 사랑을 보여주기 위해 흑심 한가득 담아 앞으로의 행보에 힘을 실어드리고자 부매니저로 임명합니다. 2024년 6월 6일 쩌미 칼림바.
홍단이님, 김선희님.
홍다리님, 김선희님.
네.
자, 못 받으신 나머지 분들은 요거 선풍기.
네.
근데 요거 필요하신 분들 잘 갖고 가세요.
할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정리할 때가 되었죠. 그래서 3회 정모를 성황리에 잘 마쳤고요. 자, 다음에도 또 좋은 날을 잡아가지고 4회 정모를 한번 열어보도록 <laughs> 네, 하겠습니다.
하겠습니다.
오늘 너무 힘드신 가운데 진짜 어려운 발걸음이잖아요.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1년에 한 번씩은 꼭 만나 뵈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드려요.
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어요. 저희 정리만 다 하고.